하나님 말씀 아가서 6장 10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아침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 아멘. 6장 4절에서부터 9절까지 솔로몬이 술람 여인에 대하여 노래한 그 아름다움에 대한 결론 부분입니다. 10절을 통해서 이 술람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이 모든 아름다움을 아침과 달과 해 그리고 기치를 벌인 군대라고 하는 비유를 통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에 드러나고 있는 아침과 달과 해와 군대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단어들입니다. 아침을 이야기할 때 아침빛, 아침빛같이 뚜렷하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이 뚜렷하다라고 번역된 것은 눈에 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돌출되어지는 것, 그래서 눈에 드러나는 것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어둠 속에서 미명에 해가 떠오르면서 아침이 찾아오면 그 어둠과 그러니까 밤과 낮의 구분이 명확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침빛같이 뚜렷하다라고 하는 것은 마치 마태복음 5장에서 주님께서 등불의 비유를 이야기하실 때 등경 위에 두지 않겠는가. 바로 이 아침빛의 이 빛은 바로 등불, 세상 어둠을 밝히는 등불 빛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교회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 가운데 있을 때에 세상에 섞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분명하게 구별되어져서 나타나는 것이죠. 아침빛이 빛이 화려하거나 아름답거나 어둠 그런 것이 어둠과 타협하며 어둠과 섞이면서 나타나는 어둠에 비해서 탁월한 어둠이 아니라 어둠과는 완전히 구별되어지는 그러한 빛의 속성을 통해서 교회의 성별, 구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외적으로 드러나는 교회의 모습과 이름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성격과 내용 모두 다 포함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보통 이것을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세속주의에 물드는 교회에 대한 위험성을 오늘날 우리들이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교회가 다른 회사들과 다르지 않게 구별되어지고, 실제로 이렇게 제가 보니까는요, 중대형 교회에서 원하는 이상적인 그 목사의 이상형을 경영학과 출신들을 많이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학부 때 대학에서 경영학을 공부하고 그 다음에 신학대학원에서 신학한 사람들을 많이 이제 선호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이제는 목사님들도 중대형 교회가 되어지면 CEO형 기독교 목사님이라 그래서 장로님들이 주로 이제 목사님들을 청빙을 하게 되니까 주로 경영가형 목회자들을 많이 찾고 실제로 그런 분들이 많이 배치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의 이런 생산성을 높이는 또 효과적인 경영, 이런 면으로 교회들이 세속화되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외적으로는 이런저런 일들이 되어지고 교회의 규모가 커져가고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가지고 이제 교회의 교회다움에 대한 근거를 세우기 시작한 지가 한국교회 안에 오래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늘날 말도 안 되는, 그래서 정말 교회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울고 있는, 이것은 뭐 특별한 몇몇 사람들의 이야기이기보다는 우리 모두의 책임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술람미 여인의 아름다움을 아침빛으로 이야기한 것, 우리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그래서 이것은 또 그러면 조직이라고 하는, 또 공동체라고 하는 우리 교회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 개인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아침빛같이 뚜렷한 교회, 아침빛같이 뚜렷한 우리 그리스도인, 우리들의 삶이 또한 그래야 한다 이 말입니다. 두 번째로 달을 가지고 이야기할 때 달같이 아름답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달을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고 뒤이어서 해를 맑다고 이야기하였기 때문에 빛나는 빛 자체의 아름다움을 이야기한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아름답기로 치면 해가 더 아름답거든요. 근데 달을 아름답다고 했던 것은 바로 빛은 빛인데 해에 비하면 흐린 빛인데 이 달이 아름다운 이유는 어둠을 밝히기 때문이죠.
물론 우리가 과학적으로는 해가 떠서 낮이 되었죠. 햇빛이 밝으니까. 그러니까 밝은 가운데 떠 있는 해, 그런데 어둠 가운데 떠 있는 달. 그러니까 빛의 근원인 해가 아름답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빛을 받아서 반사하는 달을 아름답다고 이야기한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빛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영광을 받으셔야 될 존재이죠. 그러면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 세상에 비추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께서 해에 비교되어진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빛을 받아 어둠을 밝히는 달에 비유되어질 것입니다. 바로 이 달같이 아름답다라고 하는 이 성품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로서 받은 사랑과 받은 은혜를 흘려보낼 때 그것을 아름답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해 자체는 빛의 광원이기 때문에 거기서 빛이 나오는 것이 당연하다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에게서 그리스도에게서 빛이 나오는 것은 물론 그것을 놓고 우리가 아름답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만 이 빛이 비춰주어서 그 빛의 수혜를 받는 사람들에게 끼치는 선한 영향력으로 볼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바로 그리스도의 빛을 드러내는 등불과 같은 존재가 되어져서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가 교회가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말에서는 지금 맑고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해같이 맑고. 이때 맑고라고 하는 이 단어는 순수함, 맑은 물을 의미합니다. 물이 맑다 할 때 그 맑음인데 순수함을 얘기합니다. 섞이지 않은 것을 말합니다. 해와 같이 맑다. 바로 이것은 우리가 세상에도 사랑이 있고 우정이 있고 꿈이 있고 교제가 있고 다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순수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순수하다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우리가 사경회 때 술람미 여인의 그런 자기의 그리고 불순종하는 헌신으로 인해서 겪었던 그 아픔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앞에서 나눴지 않습니까? 지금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해의 맑음은 바로 그것입니다. 다른 동기가 없는 순수한 그 자체, 은혜를 받은 자로서 그 은혜를 거저 하나님께 돌리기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모든 것, 그 동기와 목적에 있어서 순수한 것, 그것을 여기서 해같이 맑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이렇게 교회의 공적 유익, 세상에 끼치는 그러한 유익에 대해서 이야기하였다면, 이 네 번째 이야기하고 있는 기치를 벌인 이러한 군대, 깃발을 세운 군대라고 하는 것은 전투에 임한 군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진용을 갖추고 일때는 출동태세를 갖추고 있는, 완전 무장하고 있는 그런 군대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교회에는 이런 전투적 성격이 있습니다. 당당한 이유는 바로 깃발을 세우고 모든 준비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당당합니다. 이 당당함은 세상을 향한 당당함일 수도 있고, 또한 동시에 이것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당당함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당함은 주님을 향하여 갖추어야 할 신자들의 담대함이라면, 또한 세상을 향하여서는 이 세상을 주님의 군대로 즉각적으로 순종하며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준비되어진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술람 여인의 아름다움을 아침빛같이 또렷한 것으로, 또한 달같이 아름다운 것으로, 해같이 맑은 것으로, 또한 마지막으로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것으로 솔로몬은 이 아름다움을 결론 맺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 그대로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아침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다운, 그래서 어둠을 밝힐 수 있는 그 빛의 근원이신 그리스도에게 받은 그 사랑과 그 은혜와 또한 그 진리를 세상으로 비추는 아름다움을, 또한 뒤섞이지 않은 해와 같은 순수함으로, 또한 준비되어져 있는 군대로 그렇게 살아가시는 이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